도박 끊을 수 없는 유혹. 도박을 끊지 못하는 이유는 단순히 돈을 따고 싶어서만이 아니다. 도박은 인간의 뇌와 심리를 강하게 자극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한 번 빠지면 벗어나기가 매우 어려운 특징을 가지고 있다. 왜 그런지 흥미롭고 자세하게 설명한다. 뇌의 보상 시스템 도파민의 역할. 우리 뇌에는 보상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다. 이는 우리가 무언가 즐겁거나 좋은 일을 했을 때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화학물질을 분비해 행복감을 느끼게 해주는 시스템이다. 도박은 이 시스템을 과도하게 자극한다. 이겼을 때의 짜릿함은 도박에서 돈을 따면 뇌는 엄청난 도파민을 분비한다. 이로 인해 큰 쾌감을 느끼게 되고 뇌는 이를 다시 해야 할 행동으로 학습한다. 예측 불가능성의 매력. 도박은 언제 이길지 모르는 예측 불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이 불확실성이 뇌를 더 강하게 자극하며 도박을 더욱 중독적으로 만든다. 이를 간헐적 보상이라고 하는데 이는 도박이 중독을 유발하는 핵심 원인 중 하나이다. 패배 후에도 멈추지 못하는 이유. 도박에서 지는 경우에도 사람들이 쉽게 멈추지 못하는 이유는 인간의 심리 구조와 관련이 있다. 손실 회피 심리. 인간은 무언가를 잃었을 때 그 손실을 되찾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다. 도박에서 돈을 잃으면 이번엔 만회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더 큰 돈을 걸게 된다. 매몰 비용 오류. 이미 많은 돈을 잃었을 경우 여기서 멈추면 진짜 손해다라는 심리가 작용한다. 그래서 더 큰 손실을 막으려고 도박을 계속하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된다. 도박이 주는 감정적 자극. 도박은 단순히 돈을 따는 것 이상의 강렬한 감정적 자극을 제공한다. 짜릿함과 흥분. 도박을 할 때 느끼는 긴장감과 흥분은 일상에서 쉽게 경험하기 어려운 감정이다. 특히 돈이 걸려있다 보니 그 긴장감은 더욱 강렬해지고 사람들은 이 감정을 반복적으로 찾게 된다. 현실 도피. 도박은 현실에서의 스트레스나 문제를 잠시 잊게 만들어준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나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 도박을 하면서 그 순간만큼은 현실에서 도망칠 수 있는 것이다. 사회적 연결감. 카지노나 도박장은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다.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사회적 연결감이 도박을 더 끊기 어렵게 만드는 요소가 된다. 뇌의 변화 중독의 악순환. 도박을 오래 하면 뇌가 실제로 변하게 된다. 도박 중독은 마약 중독과 비슷하게 뇌의 보상 시스템을 과도하게 자극한다. 이로 인해 도박 외의 다른 활동에서는 즐거움을 잘 느끼지 못하게 된다. 시간이 지날수록 도박을 하지 않으면 삶이 공허하게 느껴지고 결국 더 깊이 빠지게 되는 악순환이 생긴다. 사회적, 경제적 압박. 도박을 끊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는 이미 너무 많은 돈을 잃었기 때문이다. 빚과 압박. 도박으로 빚을 지게 되면 그 빚을 갚기 위해 더 큰 돈을 따야 한다는 생각으로 도박을 계속하게 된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도박으로 인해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가 나빠지면 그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다시 도박에 의존하는 경우도 많다. 도박의 구조적 문제. 도박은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돈을 잃게 설계된 구조를 가지고 있다.
카지노, 슬롯머신, 스포츠 베팅 등은 장기적으로 보면 개인이 이길 확률보다 질 확률이 훨씬 높다. 하지만 간헐적으로 이길 때마다 이번엔 더 크게 딸 수 있을 것 같다는 착각을 불러일으키며 사람들을 계속 도박에 머물게 만든다. 반드시 벗어나라. 결국 도박은 단순히 돈을 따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뇌와 심리, 그리고 사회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얽혀서 끊기 어려운 중독으로 작용한다. 이기든 지든 계속하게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도박을 멈추려면 단순한 의지력만으로는 부족하다. 전문적인 치료와 환경의 변화, 그리고 주변의 도움이 꼭 필요하다. 진정 벗어나고 싶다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라. 그리고 벗어나라.